아빠랑 놀자? 안 놀자.
안녕하십니까. 천생연분 토크쇼 TV를 제 아내와 진행을 몇 년 동안 해왔습니다.
아놀자.
또 나이도 아니요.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그거 이쁜 얼굴에서 시 하면서 막 이렇게 하고 막 지랄하고 자빠지고 앉은 하고 또 거시기 뭐 이런 영 하지 마시오. 응? 이쁜 얼굴 이렇게 뭐여 그러지 마. 응. 그 어른들 잘못입니다. 세상이 워낙 험악하고 힘들다 보니까 아이들 입에서 그런 욕이 안 나오겠습니까? 어른들 잘못입니다. 미안해요, 학생들. 천생연분 토크쇼 오늘도 건강 행복하세요. 안녕, 바이바이.
아놀자.
해오던 와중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과 또 문제점도 생기고 또 보완해야 할 여러 가지 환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좀 많이 쉬었습니다.
휴식의 중요성은 생명활동의 기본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율신경계와 관계가 있다.
그렇다면 이 천생연분 토크쇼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저 제 아내와 밥을 먹으면서 이러쿵저러쿵 수다 떨고 또 큰아들과 밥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 또 작은 아들을 유튜브 하는 거 보기도 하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들이 처음에는 재미있고 좋았습니다.
아놀자.
오늘은 저녁이 늦어서 떡볶이랑 만두랑 같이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치즈 떡볶이와 만두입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걔랑 집에 나간 게 후회, 걔랑 집에 나간 것도 후회하고 집에 안 나간 것도 후회하고 차라리 집에 나가는 게 나아.
난 그런 영화 보면은 주먹이 막 아직까지도 손이 힘이 가고
근데 아빠 중요한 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그렇듯이 제가 리뷰로 항상 다 봐요. 리뷰로 결말까지 다 보고 이제 리뷰로 이제 최신 영상까지 다 보고 하는데 느낌 뭔지 알아요?
아놀자.
그러나 사람은 자기가 맞는 옷을 입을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있습니다. 저는 원래 좋아하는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삶에 정말 보람을 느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이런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38년 동안을 투병 생활하다 보니까 누군가 젊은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통받고 힘들고 아파할 때 낭떠러지에 추락하기 직전에 이 손을 놓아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찾아가서 저의 지난 과거의 이야기를 하며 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살아보니 살만한 세상이구나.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서로 대화도 나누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 마음속에 아픔과 상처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 가는 것을 보면서 제가 참 아프길 잘했다. 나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이 과정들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참 이거 좋은 거 아닌가. 그래서 그쪽에 좀 공부를 좀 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하면은 저는 요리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맛있게 요리해서 누군가에게 주었을 때 그 음식을 먹고 맛있어 하는 그 모습을 보면 제 가슴이 아주 흐뭇합니다. 마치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젖을 물렸을 때 아기가 젖을 먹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머니가 흐뭇해하는 그런 모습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가 더 좋아하는 거, 그리고 또 잘하는 거, 이게 뭘까? 바로 첫 번째입니다. 다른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해주고 서로 대화해주는 거. 왜냐하면은 제가 이런 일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병원이란 병원, 과라는 과는 다 다녀봤습니다. 안 가본 곳이 있다면은 산부인과만 안 가봤어요. 물론 산부인과도 가보긴 가봤습니다. 제 아내가 아이를 낳았을 때, 아이를 낳을 때 그때 한번 가봤습니다. 아, 두 번 가봤네요. 아들이 둘이니까. 가봤는데 아프지 않고 간 곳은 산부인과, 아파서 간 곳은 병원에 과라는 과는 다 다녀봤습니다. 그래서 누가 어느 분이 어디가 아프다 하면은 저도 모르게 그때 제가 아팠던 생각과 기억 속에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그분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찾아가서 저는 그 길을 이렇게 통과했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이겨나가 봅시다. 그렇게 해주는 것이, 의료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슴이 제일 뿌듯한 일이고 제일 좋은 일입니다. 이런 좋은 일, 정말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바로 아픈 사람들과 친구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중교통수단을 잘 이용 못합니다. 제게 공황장애가 있어서 지금은 물론 많이 좋아졌습니다. 항상 저의 승용차를 가지고 어디든지 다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 오면은 50만 원 줄 테니까 갔다 와라. 그러면은 저 피곤해서 못 갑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서울에서 부산에 한 아픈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좀 가서 의료해주고 그 사람과 좀 대화해주고 친구 좀 대주고 와라 하면은 돈 안 받고 제 돈 들여서 거길 갔다 옵니다. 이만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천생연분 토크쇼를 하면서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예, 물론 아내하고 같이 하면 더 좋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38년 동안 제 병을 수발하다 보니까 많이 지치고 이 환자들 보는 것을 힘들어하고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저 혼자 이 천생연분 토크쇼 이 방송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물론 다른 컨텐츠를 만들고 다른 채널을 만들까 생각하다가 아, 이거는 다른 채널로 굳이 갈 필요가 없겠다. 왜? 예, 제 구독자가 한 450분 정도가 되는데 450분 이분들도 어디가 아플 수가 있고 또 지금 어떤 질병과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그 과정에 지나간 구독자님도 계시다는 겁니다. 또 아닐지라도 이 모든 사람이 언젠가는 그 질병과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또 450분 구독자 혈연과 친척 주변의 사람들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38년 동안에 가지고 있는 제 몸을 마루타로 해서 시험했던 그런 모든 노하우들을 이거 천생연분 토크쇼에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체험적인 부분만 가지고 한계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것을 위해서 저 나름대로 한 10년 동안의 그 과정을 전인치유 또는 자연치유, 총체적인 치유 이런 쪽으로 학위를 받았고, 죄송합니다. 이런 부끄러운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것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론과 경험을 같이 겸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가가고 싶어서 가지고 있는 38년의 체험에다가 10년, 물론 그 외 다른 공부까지 하면은 치유에 관계된 공부까지 한다면 한 20년, 늦깎이로 20년 이상을 그렇게 공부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공부한 부분과 또 보충해서 그리고 제 38년의 그 투병 생활 이 플러스에서 여러분들에게 천생연분 토크쇼 늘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제가 이 천생연분 토크쇼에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뵐까 합니다. 많이 준비하고 또 여러분의 아픈 상황 그런 부분들을 같이 상담하고 나눠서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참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천생연분 토크쇼 먹방 아닌 먹방이었는데 이런 부분을 좋아하셔서 들어오신 분도 있고 또 가정의 따뜻함을 보고 들어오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와 환경으로 들어오신 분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분이 공통으로 느끼는 건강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같이 연구하고 그리고 안 아픈, 아프지 않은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고 싶은 것이 저의 꿈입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은 첫날이라 좀 이렇게 무거웠었는데 다음엔 아주 밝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아빠랑 놀자, 아놀자.